네, 안녕하십니까. 추영기입니다. 오늘은 4.4절에 있는 이제 임계점에 대한 판정법이라고 하는 그 안정성과 관련된 문제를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어떤 것을 공부했냐면 그 임계점을 우리가 직접 고유 벡터와 고유값을 이용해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5개의 유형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봤었죠. 첫 번째가 이제 비고유 마디점이 있었고, 두 번째는 고유 마디점, 그 다음에 안장점, 그 다음에 중심, 그 다음에 나선점이라고 하는 총 5개에 대한 임계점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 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임계점들을 항상 그렇게 고유값들하고 고유 벡터를 이용해서 걔네들 매개 변수 방정식을 이용한 궤적을 이용해서 우리가 걔네들의 그래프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갖고 있는 고유값을 구해가지고 어떤 식의 그 고유값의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임계점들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같이 한번 볼 거고요. 그다음에 그 값들에 관해서 우리가 안정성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불안정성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끌어당기는지 끌어멀어지는지 그런 식에 대한 그 내용들도 같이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먼저 뭐부터 볼 거냐면, 그러면 임계점과 그 위상 평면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 그다음 저희가 이제 임계점에 대한 판별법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먼저 보시게 되면요. 우리가 임계점과 이제 위상 평면이라는 것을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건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그 선형, 그 제차 선형 상연립 방정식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얘처럼 y1 prime은 a11 y1 플러스 a12 y2로 돼 있고, y2 prime은 a21 y1 플러스 a22 y2라고 되는 방정식 두 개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 얘네들을 우리가 벡터로 표현하게 되면 이처럼 y라고 하는 벡터를 a하고 y라는 거. 한마디로 얘네들의 특징은 어떤 것이냐? 이 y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얘기하는 건 2 by 1의 행렬이죠. y1과 y2로 돼 있는 2 by 1 행렬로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다음 우리는 여기에 있는 y prime은 어떻게 되냐? 이 y prime은 바로 y1에 다시하고 y2 prime이라고 하는 얘네들의 벡터로 되어 있다는 거, 열 벡터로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얘네들의 두 개의 벡터, 첫 번째는 이 계수들만 나열된 계수 행렬하고 이 y라고 하는 그 벡터, 열 벡터로 두 개의 곱으로 표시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우리가 그 방정식의 문제를 풀어서 나오게 되는 해를 이렇게 yt라고 하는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얘네들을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 yt라고 하는 것은 y1t, y2t라고 하는 이 t라고 하는 무슨 변수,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만들어져 있는 매개 변수 방정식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매개 변수 방정식이라는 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매개 변수 방정식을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죠? 그 t에 관한 그 값들을 집어넣어서 걔네들을 y1과 y2에 관한 그 식으로 만들어서 이제 문제를 그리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죠? 궤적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냐?
걔네들을 y1과 y2에 관한 우리 평면 안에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우리가 걔를 궤적이라고 얘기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맞죠? 그랬을 때 우리는 그 새로운 좌표 평면이 아닌 그 y1과 y2라고 하는 좌표 평면이 나오게 되죠. 그처럼 우리가 이렇게 해서 위에를 y2로 잡고 이렇게 해서 얘를 y1으로 잡아가지고 우리가 y1, y2 벡터라 y1, y2 평면이라고 하는 그 평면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위상 평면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위상 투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 매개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 t에 관한 관계의 값들에 따라서 우리는 걔네들의 궤적들이 여러 가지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우리는 그 얘처럼 보시게 되면 그 위에 이게 y2가 있고 이게 y1이 있다고 치면 첫 번째 뭐 t가 0일 때, t가 0일 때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졌다가 뭐 t가 1이 돼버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렸다가 뭐 t가 2일 때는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 그런 식의 우리가 여러 가지 있는 그 궤적들을 표시하는 그 방법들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 위상 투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상 투영을 이용해서 얘네들 관련된 그 해 벡터에 관한 관계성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그다음에 우리는 네 번째는 뭐 있냐? 네 번째는 바로 뭐가 있냐면 임계점이라는 게 있어요. 임계점, 크리티컬 포인트라고 하는 임계점이 있는데, 네, 임계점이라는 건 별거 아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그 y 값이 뭐가 되는 0벡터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 우리가 얘처럼 이 y 벡터가 0벡터가 되기 위해서는 0벡터하고 a 벡터를 곱하면 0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걔네들 관련되는 y prime 벡터도 0벡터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그 말의 의미는 y1t도 0이 될 것이고, 근데 뭐가 되는 거죠? y2t도 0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의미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임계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식으로 설명하게 되면 dy1에 dy2로 되어 있는 식이 있고, 얘네들은 매개변수 방정식이기 때문에 dt, dy prime 얘네들을 이렇게 쓰는 거죠. 얘네들 정확히 쓰면 dt, dy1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위에 거는 dt, dy2로 해서 y1 prime, y2 prime이고 y1 prime과 y2 prime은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 있는 이 식에 있는 이 식의 y1 prime, y2 prime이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갖다 놓는 식이 되고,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 0분의 0꼴이 되도록 하는 값을 찾는 것이 우리가 꼴이 되도록 하는 y1과 y2를 찾는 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임계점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